안녕하세요, Jay Jun입니다. 추국을 본 이후로 충격이 이만저만이 아닌 명안대군에게 의현세자가 보이기 시작하면서
제가 드렸습니다. 제가 큰형님께 복숭아를 드렸...
무슨 소리라는 게냐? 네가 성령 죽고 싶은 게냐?
자신이 복숭아를 형에게 줬었다는 게 다시금 기억이 나면서
진실을 알아야 이 어미가 대군을 지켜드릴 수 있습니다.
할아버지께서 큰형님과 함께 나눠 먹으라고 복숭아를 주셨습니다.
원보가 명안대군을 이용해 의현세자를 저세상행시켜버린 걸 계비가 알게 되니
그자의 사지를 찢어놓을 것이다. 하늘 아래 그자의 무덤은 없을 것이다. 그놈의 뼈와 살을 짐승의 밥으로 던져놓을 것이다. 세상 모두가 그놈의 이름에 침을 뱉게 할 것이다.
원보에게 저주를 저주를 퍼붓기 시작하면서 분노 폭발 직전이지만
제가 드린 복숭아 때문에 큰형님이...
넌 아무것도 몰랐다. 그저 할아버지의 심부름을 한 것뿐이다. 꿈이다. 너는 꿈을 꾼 것이야. 넌 그런 적이 없다. 잊어야 한다. 잊어야 네가 산다. 네가 살아야 이 어미도 살아.
명안대군의 입단속이 제일 우선인데 명안대군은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죠. 거기다 그 자리에 하영공주까지 있었으니 그게 더욱더 걱정이고 명안대군을 걱정하고 계비를 걱정하며 임금에게도 거짓말을 한 하영공주인데
공주를 저대로 두어도 되겠습니까? 제가 우상에게 공주를 던져줄까요?
결국에는 계비가 하영공주를 없애겠다 마음을 먹으면서
그냥 두게 내 손으로 할 터이니.
하영공주의 목숨이 위험해질 듯합니다. 사실 원보를 저렇게 극혐하면 자신이 한 저주처럼 원보부터 사지를 찢어 없애야 하는 게 맞는데 왜 자신을 진심으로 챙기고 명안을 진심으로 걱정하는 하영공주를 없애라는 것인지, 제일 큰 놈은 감당이 안 되니 약한 것부터 없애자는 심산인 것인지 이해가 되지 않는데요. 근데 여기서부터 흥미진진해집니다.
어찌 한 사람이 여기서도 나타나고 저기서도 나타날 수 있겠어?
태강이 둘인 것이다.
자, 일단은 이미 눈치 다 챘는데 이제서야 월담즈가 알게 되는 쌍둥이인 태강.
한 명은 세자에게 활을 쏘고 한 명은 세자의 곁에 있을 수 있다.
아, 이렇게 되면 또 헷갈리는데 말이죠. 분명 태강이 자신이 쌍둥이인 걸 알 것이라 생각했는데 아닌 듯합니다. 근데 태강의 쌍둥이는 태강의 존재를 아는 거겠죠. 그러니 태강의 흉내를 내는 거고, 그렇다면 이게 어떻게 된 것일까요? 아무래도 태강이 어릴 적 세자의 눈에 들기 전 모란 꽃잎에 세뇌당한 듯합니다.
이 사람의 마음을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단 말이오?
무진법사가 태강이 쌍둥이라는 거 기억을 지우고 황 곁에 머물게 한 듯한데요. 그렇다면 조만간 태강과 태강의 쌍둥이가 대면하게 되면서
저하의 안위까지 위험해지실까 걱정이옵니다.
만약 그리 되면 네가 나를 지키거라.
어찌 저를 그리 한결같이 믿으시옵니까?
너는 단 한 번도 내 명을 저버린 적이 없었다. 헌데 내 어찌 너를 믿지 않을 수가 있겠느냐.
소인, 저하의 신의를 저버리는 일은 결단코 없을 것입니다.
진정 태강에게 선택의 순간이 올 듯합니다.
그리고 무진법사가 가지고 다니는 그 물고기.
천년을 산 물고기라고 들었습니다. 그 물고기는 사람의 피를 먹고 산다 하였습니다.
벽천에는 그런 물고기가 있었다.
그 물고기가 벽천 출신이었군요.
알을 낳기는 하지만 물고기가 되는 알이 아니거든. 사람이 그 물고기 알을 먹으면 미치거든.
아무래도 이 물고기의 알이 심령도 국무도 백발로 만들면서 그들의 최후를 불러온 듯 하네요. 그리고 밝혀지는 계비의 정체. 계비가 송가의 정인쯤일 거라 예상했었는데
대감께 전하게 벽천 송가의 계집이 살아있다고. 송가의 계집이 궁에 있다.
정인이 아니라 아내였나 봅니다. 명안을 임신하고 남편의 복수를 위해 원보에게 접근했다가 계비의 아름다움에 계비가 송가의 처인지도 모르고 조씨 집안 사람으로 둔갑을 시켜 왕에게 보내고 중전을 만든 꼴이 된 거네요. 이게 밝혀지면 계비도 명안도 살아남기 힘들겠지만 원보네 집안을 한 번에 보낼 수 있는 방법일 수도 있을 텐데 말이죠. 아무튼 순돌의 정체를 안다고 환희를 보내버릴 수 있다고 의기양양이더만 원보도 곧 진퇴양난에 빠질 모양새입니다. 그리고 알고 보니 소운이 밤마다 쑥을 태운 이유가 돌아가신 엄마를 추모하기 위함이었군요. 간택단자를 올리려면 부모가 살아있어야만 하는데 그걸 숨기고 소운을 세자빈 후보에 올렸기에 남몰래 자신의 엄마에게 예를 다하고 있었던 거였습니다. 하지만 이 사실도 원보가 알게 되었죠.
소운이가 망자에 대해 추모할 일이 무에 있단 말인가?
성혼 몰래 성혼의 아빠가 임금의 명을 받고 한 일이긴 하지만 또다시 성혼의 집안에 먹구름이 몰려올 듯하고 어째 불안불안합니다.
벽천 사람들 중에 도둑은 없었다. 정 많은 사람들이 모여 살았지.
그리고 조금씩 밝혀지는 벽천 사람들 이야기.
하루가 멀다 하고 쳐들어오는 관아 사람들에게 이리 뜯기고 저리 뜯겨 하나같이 허름한 몰골로 굶주린 배를 움켜쥐고 겨우겨우 버텼지만 콩 한쪽도 나눠 먹으며 살 줄 아는 사람들이었어.
관아에서 마을 사람들을 때리는 걸 본 적이 있습니다.
원호 이 새끼가 깡패였군요. 지 잘 먹고 잘 살겠다고 벽천 사람들을 쥐 잡듯이 잡으면서 약탈한 거겠죠. 그 사실이 임금에게 전해지는 걸 막은 게 원보이고,
새 나라를 세웠다는 깃발 같은 건 없었다. 우리가 본 것은 백기였다.
쳐들어오는 원보의 백기를 들고 관아에 옹기종기 모여있었던 사람들을
벽천의 백성들이, 그 바보 같은 것들이 죽을지도 모르고 백기만 걸어놓고 관아에 멍청하게 앉아만 있었다.
죄다 죽여버린 게 원보였습니다.
그 모든 것이 거짓이었다는 말이다.
그리고 그 사실을 알게 되는 환이었고, 계비 또한 환이 벽천의 진실에 눈을 떴음을 알게 되는 듯하고, 무진법사가 명안대군의 기억을 지우고자 하는 듯하고, 화영공주가 태강의 쌍둥이 때문에 생명이 위험해질 듯하고, 다음에도 기대가 만땅입니다.